올림픽 금메달 리스트도 천하장사도 들지 못하는 눈꺼풀. 그 때문에 교통 사망사고 원인 부동의 일 위입니다. 실제로 졸음운전은 소주 한 병에 해당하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칠과 위험 수치가 같으며 치사율 구십 퍼센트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위험합니다. 언제 심지에 불이 붙을지 모르는 이 시한폭탄은 본인뿐만이 아니라 모두를 위험하게 합니다. 그렇기에 졸릴 땐 운전을 멈추고 쉬어가야 합니다. 졸음쉼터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지켜주세요.